여기서 A, B, C, D, E가 내려오고 이게 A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B파잖아요.
음.
그 여기서 B파 같은 경우는 보통 영 점 영일팔
음.
올라가고 이 B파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
수렴.
음, 나올 수 있는 게 수렴이 있고
음.
보통 두 가지잖아요.
음.
직진. 수렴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려오고 A, B, C로 올라가 보통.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려오고 여기 좀 낮겠죠. 여기는 좀 위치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리고 하나, 둘, 셋, 다섯 이렇게 내려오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오고 A, B, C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근데 여기서 보통 올라가는 상승하는 줄 알고 이거 상승하는 줄 알고 딱 올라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음.
이게 three combo잖아요.
아,
음. Three combo. 또 하나가 또 뭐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접속파 나오고 A, B 나오고 직직.
음.
직직은 어떻게 나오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고 아니, 아니 이건 어떻게 나오냐면 하나, 둘, 셋, 옆으로 가.
음.
다섯 개.
가족 볼 때.
옆으로 보통 옆으로 행 하나, 둘 이제 이런 식으로 다섯 개 나오고서 A, B, C가 나와. 이게 접속파죠.
음.
이게 접속파야. 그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이게 직직. 좀 빈도수가 조금 드물게 수가 좀 낮다. 그리고 그냥 two combo로 해가지고 이거 이거는 이것도 two combo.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 그냥 수렴, 그냥 이거 하나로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two combo 수렴. 근데 만약 완전 three combo로 해가지고 또 나올 수 있는 게 A파 나오고 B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직직, 직직
음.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수렴 다음에 직직이잖아.
음.
수렴, 수렴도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아직 나온 걸 본 적은 없는데. 그 다음에 직직 수렴도 나올 수도 있겠죠.
보통은 B파가 A, B, C잖아요.
음.
A, B, C야. 근데 파동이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이걸 B파를 늘, 옆으로 늘린 거야.
음.
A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지. 그럼 여기 A가 나오고 B가 나오고 C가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서 그 여기서도 A, B, C, D, E 이런 식으로 뭐 일, 이, 삼, 사, 오가 될 수 있겠죠. 보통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음.
이거는 뭐야? 직제? 이렇게 접속해주는 거, 접속파 나오고 또 직제. 요게 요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A, B, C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보통 패턴에서 보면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는 이런 패턴.
음.
이렇게.
음.
이게 보통 이거는 오의 오 파동에서 오의 오 파동에서 나오거든.
음.
일, 이, 삼, 사, 오. 이게 상승세기잖아요.
음.
상승세기는 하락하는 거지. 올라간다. 마지막이니까.
음.
그리고 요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것도 오의 오야. 근데 요, 이 오의 오는 뭐냐면, 하락세기. 이건 올라간다는 거지. 상승. 마지막 하락을 끝내고.
사파에서 많이 나오겠네? 사파. 사파.
이거는, 그쵸.
C의 오파에서. 응.
씨 오, 씨 오에서, 그쵸. 씨 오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뭐냐, 종결이니까. 이걸 종결세기라고 하잖아.
음.
그리고 이게 있죠. 올라가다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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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음.
아니, 역삼각형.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돌파를 하겠죠. 이렇게. 이거는, 이걸 이제 ascending이라고 하잖아요. Ascending. 그리고, 딱 내려오다가, 이렇게. 그 이거는 밑으로, 하방 감량이 큰 거죠. 사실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를 계속 두들기는 거잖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Descending. 이건 좀 하락이 많지. 만약에, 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삼 파, 사 파, 오 파야. 근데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 이거는 일 파고 이 파잖아요. 영 점 육일팔 되돌림한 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걸 역, 역처리라고 하죠. 역 head and shoulder. 이 케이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삼, 사, 오야. 근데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일 파, 이 파. 이게 삼 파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쵸. 백 퍼센트 되돌림해주고 이 파를. 그래서 쓰리 바닥이 되는 거죠. 이거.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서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내서 이렇게 일 파, 이 파 이것도 백 퍼센트 되돌림.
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쌍바닥.
네, 이건 쌍바닥이라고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패턴도 있잖아요.
음.
이게 그냥 Head and Shoulder 삼, 그러니까 삼 파, 사 파, 오 파, A, B가 될 수 있고 C가 될 수 있고 또 뭐가 있을 수가 있죠, 이게?
헤드앤숄더?
삼 파, 사 파, 오 파 하고 응? 응. 이게 오 파야.
음.
이거 사 파고 삼 파. 아니,
맞네. 삼에 오 파 할 때 그렇게 나오고 그런 식으로 나오겠네. 삼에 오 파 나오고 사 파 내려가고.
음, 일, 이, 아, 이게, 이게 일, 이, 삼.
아닌가? 어, 어. 아닌가?
그쵸? 이게, 이게 사, 사, 이렇게 오가 되는 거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미달, 오 파 미달이잖아요.
음.
그쵸? 오 파 미달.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Head and Shoulder로 뽑아낼 수 있는 거면은 이것도 되겠죠. 일 파, 이 파, 삼 파.
음.
이게 오 파인데 사 파고 삼. 그쵸?
음.
이게 C, 저기 C에 C에 일 파, 이 파, 삼 파 이렇게 뽑아낼 수도 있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이걸 못 넘었으니까 이 파가 되는 거죠. C 이 파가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음, 뭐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갔어. 그 다음에 A파 나오고 B파가 여기까지 올라가고 자, 이렇게 내려오면 이거는 백 퍼센트 되돌린 A파, B파, C파 flat이잖아.
음. 확정?
아니, 플, 플랫.
그래?
응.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고서 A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이거 이게 저거죠.
음. 확정.
응. 이게 러닝이잖아.
아니.
확장이라고 하고 일, 이, 삼, 사, 오가 이렇게 올라가고 A, B, C. 아니 이게 이렇게 올라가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다가 A가 나왔는데 B가 이렇게 나오고 그럼 이거는 러닝이잖아요.
음, 그래.
근데 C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음.
일, 이, 삼, 사, 오, A 러닝 뛰고 B파 러닝 뛰고 C 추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추세가 강할 때.
이런 식으로 뜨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서 A파 나오고 B파 나오고 나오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음.
이쪽 가버리는 거야. 응. 이제 이런, 이거지. 점점 커지는 거지.
음.
이것도 수렴인데 이게 삼 파고 이게 사 파고 이게 오 파잖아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확장 수렴이지.
확장 수렴?
네. 수렴이 확장이 되는 거야.
음.
오히려. 보통 수렴은 수축이 되는 거잖아요. 보통 수렴은 수축이잖아. 근데 이거는 확장이 되는 거야.
음, 음. 아, 이거 확장 수렴이야, 이게.
네네네.
음.
그래서 보면은 보통 삼각 수렴은 이거잖아요, 옆으로.
음, 옆으로.
네, 보는데 얘는 이걸 밑으로 꺾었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했으면 삼각 수렴이라고 표시하는 게 맞는데 요거를 추세를 밑으로 꺾은 다음에 올렸을 거니까 하락 세기형이라고 용어를 해가지고 올려, 올린 거겠죠. 이거 올릴 때 보면. 근데 이게 사 파는 맞지? 사 파 구간에서 나오는 건 맞지? 상, 상승, 이게 삼 파 나오고 사 파, 오 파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음.
그리고 딱 보면은 보통 이제 이거, 이거를 상승세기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이름이 되게 많아. 이걸 또 뭐라고 더 부르냐면,
이게?
응, leading diagonal 이라고도 부르고, 이걸 또 선도세기라고 불러요. 같은 말이야. 이게 이거는 하락세기. 그 다음에 ending diagonal. 그건 이름은 두 가지네. 그래서 엔딩 이렇게 되죠. 이렇게 보면은 일 파, 이, 이 파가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오고, 이게 이천구 년도 올라오고, 이천구 년도부터 이때가 이천십이 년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와서 밑에 똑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왔어. 올라와갖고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뚝 떨궜어. 여기서 일 파 나오고 이 파 나오고 삼의 일, 삼의 이가 나오고 삼의 삼. 그래서 여기를 만 사천을 돌파해가지고 돌파했어. 그리고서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서부터 중요해. 여기서 가가지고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그리고서 이렇게. 자, 이거 뭐냐면은 요때가 이게 일, 일 파가 나오고, 일 파가 나오고, 이게 이 파가 나오고, 이게 삼 파. 이때가 십칠 년 말.
어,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때 요때가 쓰리 콤보가 나온 거예요. 쓰리 콤보. 그래서 이게 사 파가 나왔어. 근데 이때부터가 이제 이게 오 파야.
음,
그래서 일 파가 나오고 이 파가 나오고, 요때가 십구 년도 일월부터 칠월, 그리고 이십 년 일월, 이월, 그리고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오의 일 파가 나온 거야. 오의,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맞죠? 어, 일 파 나오고 이 파 나오고 오의 일 파, 이 파.
어,
그리고서 음, 여기 삼 파 구간이요. 일 파가 나오고 이 파가 나오고, 여기서 삼에, 여기 삼에 일이 나오고 이가 나오고 삼 구간인데, 지금, 어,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야.
음. 그래, 응.
응, 여기야. 지금 위치가, 현재 위치가, 아, 비트코인.
삼에 오파 나온 것도 있죠. 아, 비트코인. 어,
예, 여기 현재 위치가 여기에요. 삼에 오 파가 나오고서, 그 다음에 뭐야?
음,
뭐가 나와야 돼? 사 파가 나와야 되잖아.
사파.
그리고 오 파가 남았어.
어,
그래서 요게, 요게 지금 한 구간이니까 요렇게.
음,
요게 오일, 오이, 오삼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사 파가 나와야지.
음, 음,
그리고 오 파가 나오는 거지.
음.
근데 이것도 일, 이, 삼, 사, 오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때 요, 요 기간이 뭐야? 이, 요 기간이 몇 개월이죠? 몇 개월 나왔지? 칠월부터, 칠월부터 이월까지.
칠, 칠, 칠월부터 유월까지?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칠 개월 정도 나왔잖아. 칠 개월.
음,
나왔죠. 그럼 요때도 보면은 한 칠 개월 나오겠죠. 칠, 팔 개월, 그쵸?
음,
뭐 한 육, 칠 개월 나올 수도 있어요. 육, 칠 개월. 응. 그러면 여기서 삼에 오 파를 치고, 요 사 파도 요거. 여기 한 몇 개월? 여기가 한 두 달? 저 두 달에서 세 달 나오겠죠. 응. 그러면 요때 올 동안이 여기가 언제야? 내년 이천이십일 년 중순. 응. 그리고 여기 오 파 치는 거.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천이십일 년 말쯤 되겠죠.
음,
그리고 사 파, 육, 칠 개월 하면, 그럼 이천이십이 년 뭐야? 또 중순. 여기서 일부터 오 파까지 치는 거. 음, 여기서도 한, 뭐, 한 육, 칠 개월 치겠죠. 오, 육 개월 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말. 그래서 이 전체 한 파동이 끝난다.
음,
음. 그러면 요때는, 그러면은 알트들 같은 경우는 요때 전고점을 넘을 수 있겠죠. 요때 전고점 넘을 수, 요때 전고점을, 아니, 아니.
음.
음, 요때 전고점을 넘을 수가 있어. 요때. 전고를 넘어, 알트는. 음.
더 나올 때?
그러니까 이게 알트가 주봉으로 치면은, 요때가, 아, 이게 알트 주봉 일 파가 나온 거고, 요때가 알트 주봉 이 파 구간. 요때가 이제 삼 파 구간이겠죠. 알트 삼 파. 요때가 사 파가 나오겠죠. 알트가 사 파.
그때, 요때가 알트가 오 퍼 나왔죠. 근데 보니까 보통 요 구간대는, 요 구간대는 뭐 열 배에서 뭐 삼십 배까지 나올 수 있고, 요때는 알트가 삼십 배에서 오십 배 정도 나올 수 있는 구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A, B, C. 이게 일, 이, 삼, 사, 오잖아. A, 이게 스탠다드 이게 보통 B잖아. B, C. 그러면 일 파 시작할 때 들어갔다가 일 파 콩트에서 팔고, 이 파 끝점에서 사고, 삼 파 끝점에서 팔고, 사 파 끝점에서 사고, 오 파 끝점에서 여기서 매도하고, A파 끝점에서 사서 B파 끝점에서 매도하고, C파 끝점 사. 그럼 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매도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럼 얘가 일 파가 또 뭐 영 점 육일팔 자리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백 퍼센트 나올 수도 있고. 이걸 보고서 정확한 자리에 들어가면 되지. 그러니까 파동대로 진입을 해도 파동에 맞게끔 진입을 하는 거지. 파동 진입. 정확하게. 기계적으로. 기계적 매매를 해야지. 이것만 딱 하면 돼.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보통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 요게, 이게 뭐야. 딱 카운팅을 잘못 쳐갖고, 어, 이게 다섯 개로 내려온 건 줄 알고 했는데, 여기 C에 사인 거야. C에 사 파.
음,
예. 그쵸. 사 파에서 진입한 거야. 그래서 쏙 빠지네? 그러면은 물려도 어차피 여기서는 빠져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
그럴 수 있죠.
기다리면 빠져나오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잘못해 실수로 여기서 손, 들어갔어. C에서. 여기 사 파에서 삼. 그럼 내려왔어. 그러면은 여기서 탈출하면 돼. 음. 아니면 이게 분할로 사갖고 평단을 낮추면 돼. 어차피 상승파를 기대를 하고서 진입을 한 거잖아. 그치? 분할로, 분할 매수하면 돼. 나중에 뭐, 몰빵 칠 거 아니잖아. 그죠? 몰빵 칠 건 아니잖아. 응. 그거 주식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면은 절대 손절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응, 응, 손절을 할 필요 없는 거야.
맞아. 손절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어차피 프랙탈 구조기 때문에 뭐 일 분봉에서도, 일 분봉에서도 이 파동이 나오는 거고,
음,
길게는 월봉에서도. 그래서 처음에 볼 때 월봉 보고, 주봉 보고, 그 다음에 일봉순을 봐야겠죠. 그리고 네 시간, 음, 한 시간 봉, 음, 이렇게 해서 진입 구간을, 진입 구간, 진입 구간, 진입 구간, 진입 구간, 진입 구간, 이렇게 해서 진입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맞아. 하나만 봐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 다 봐야지.
맞아요. 응. 그래서 요거대로만 딱딱 기계적으로 하면 돼요. 파동 진입. 파동 진입만 딱 하면 되는 거야. 반복적으로. 그래서
확실히 알고 나니까는 이제 이게 들어오고 나니까 매매하는 게 되게 편안해졌어.
음, 그쵸.
불안하고 이런 게 없어.
음, 음, 그쵸. 여기, 여기 그때 여기 보시면은, 봐봐요. 이게 지금 이게 사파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잖아.
응,
여기 지금 접속파야. 이게. 이게 접속파야. 근데 이게 모양 희한하게 기역자로 꺾어버렸어.
응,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고 A, B, C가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온 거야.
응,
근데 직작을 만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야. 그냥, 그쵸?
응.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하나 나오고, 그리고 사, 오 나오고. 이거잖아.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잖아. 그쵸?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일 파고, 이 파고, 삼, 사, 이렇게 오가 나오는 거네. 그쵸? 그리고 이게 지금 X파 나오고, 다섯 개 나오고. 그쵸? 이게 다섯 개. 이것도 다섯 개 나오고.
그럼 더블 직직이야?
응, 그쵸. 이게 더블 직작으로 나온 거야. 결국은. 어, 되게 비비팠다, 완전히. 어우. 어, 난이도, 이게 난이도 상이야, 난이도 상. 이건 진짜. 이게 일 파가 나오고, 이 파, 삼 파, 이게 사 파, 오 파예요. 음, 이게 A야.
이거예요?
네, 이게 A야. 이거 뭐야, 이게.
음. 그럼 B, 접속파 B.
어, 이게 접속파 A, 이게 A, A.
응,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이렇게 만든 거야. B. 그러니까 이게, 응. 그러니까 요, 요, 요게, 여기가 C야. 요 부분이. 웃기죠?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럼 오 파를 이렇게 오 파 만든 거야.
아, 진짜 어렵게 해놨다, 진짜.
내가 골 때리게 만든 거야, 진짜. 와. 그래서 난 보통 이거, 보통 우리가 A, B 하나 다섯 개 하고, B파 이렇게 만들, 이렇게 생각하잖아.
응,
그 이거잖아. 이거 완전 벗어난 거지. 보면은 요, 여기 스텔라, 봐봐요. 일, 이, 삼, 이게 사야 오야.
응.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여기까지 B파야. 이게 B파였던 거야, 여기까지가.
어디, 여기서부터?
응. 해봐요. 여기가, 이게 C야. 봐봐요.
응,
이게, 이게 B, C야.
응, 응,
B, B. B, 이게, 이게 B.
응.
잠깐만. 이게 B야. 이게 A였어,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어, 여기가, 여기가, 이게 A고, 이게 저거야.
여기가, 응,
이게 A야. 큰 A. <laughs> 이거 봐봐요.
응, 응,
접속파 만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만들었어. 응. 그리고 B, C로 다섯 개 만들고, C 짧게 하나 끊은 거야.
응,
웃기죠? 이게 A야, 요게. 이거 뜯어보면 이게 다섯 개로 내려왔어.
응,
다 뜯어보면. 이, 골 때리게 만들었잖아. 그러고 나서 일 파, 이 파 치고 삼 파 친 거야. 이렇게.
응.
대단한 놈들이야, 이거 얘네들. 이걸 누가, 이걸 이렇게 해석을 하냐고.
이걸 하나하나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없어.
맞아.
내가 너보다 내가 너 최고라고. 내가 아는 도구 중에 네가 최고라고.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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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만 아는 것뿐이지.
맞아. 응, 응. 그쵸. 어, 어, 기본이죠.
어, 못해. 근데 이거를 알면 너무 쉬운 거지.
응, 응.
파동.
그러니까 책으로만 갖다 기, 뒤를 밀어서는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책 있는 거 적용하려면, 그러니까, 어, 파동 공부한 사람들이 그러거든. 그 절대 법칙에서 어긋난다. 그거는 아직 초보인 거야. 실전 파동, 이게 실전 파동 완전 틀린 거야. 그럼 절대 법칙을 운운하는 거는 주식 자체를 안 해봤다는 거야. 주식 매매를.
어, 그렇지. 당연히.
주식에서는 절대 파동이 없거든. 아까처럼 그것처럼 횡으로 막 치는데, 파동을.
그 기본을, 원리를 알고, 이게 이 세밀하게 이 파동을 볼 줄 알아야지만, 그 변형이 와도, 변형 파동이 와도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쵸? 응, 응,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그거죠. 눈으로 많은 스샷, 스샷을 많이 찍어놓으라고. 이게 내 머릿속에 수만 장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많이 봐야 돼.
스샷을 찍어놓은 게.
그러니까.
그래야지 내가 하는 것처럼 딱딱딱딱딱 그냥 프로세스가 쫙 진행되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너한테 처음 그랬잖아. 어떻게 이렇게 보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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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가 대답한 게 수없이 보다 보니까 보이더라고, 이제부터.
내 머릿속에는 이게 스샷이 수만 장이 찍혀 있는 거야, 지금. 차트가 수만 장이.
내가 네가 얘기한 대로 나는 계속 봤잖아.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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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난 이게 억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 계속 봐야 돼.
응, 맞아요.
계속 보고 카운팅 세고.
응, 맞아. 응,
어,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 거야.
응, 맞아. 응. 이제 여기서, 그때 전에는 얘가 여기가 이게 C의 사인 줄 알았거든. 이게 지금 이 구간이.
응?
이게 C의 사인 줄 알았는데, 그 왜 그때 이렇게 해석을 했냐면, 이게 C의 사고, 이게 C의 삼. 이게 C의 이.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여기가 C의 일이고. 근데, 보시면은, 여기 봐봐요. 이게, 이게, 음, 여기가, 이게 지금 B야. B 구간이야. 이거, 예, 이, 이, 이 통, 이, 이 통 자체가 B 구간이야.
여기가? 어, 어,
이게 B, C야. C, 봐봐요. 여기 하나, 둘, 그쵸?
어,
보이죠? 요렇게 있는 거. 요게, 이게 B, 이게, 이게 B야. 그래서 여기 작은 게 여기, 여기서 A, B, C가 나온 거, 이게 접속파 A가 나온 거야, 여기가. B, A가 나온 거야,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가, 봐봐요. 여기서, 여기, 이게, 이게 하나였던 거야. 둘, 셋, 넷, 다섯 개였던 거지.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을 했던 거야. 이게 C의 삼, 삼, 이, 이게 하나로 봤던 거야, 이거를.
음, 음,
그냥 대충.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봐봐, 여기, 여기 연결돼 있던 거야.
음,
이게 더블 직책이잖아.
음.
더블 직책이었어, 이게.
아, 여기가 그러네.
네, 그쵸. 예, 예. 근데 이거를 자세히 안 봤던 거지. 너무 대충 봤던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하나고, 이게, 이게, 이게 삼, 사, 오가 된 거였어.
음,
그리고 이게 상승파야.
음,
상승파 일, 이, 삼, 사가 다 오가 되는 거야.
음.
그러고 나서 얘가 오가 났죠. 이게 지금 오에 지금 오에 삼이잖아. 삼 나오고 지금 사 나오고 오가 오에 오까지 나와야 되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리고 오에 오까지 나오고 나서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가겠지.
음.
그래서 근데 내가 가끔 보면은 지나온 과거를 어? 다 맞출 수 있지 않는 거냐고. 맞출 수 있어. 근데 지나온 과거를 알기 때문에 미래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예상 되는 거.
그렇지, 예상을 음,
예상. 파동을 모르는 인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예상을 이렇게 분명히 거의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우리는 봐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게 일 파 이제 삼 파 먹는 거지.
음,
이게 되는 그 시나리오가. 응. 조금 내려와야 된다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와줘야 돼 원래. 이 정도까지. 여기 내려 여기 여기 뭐야. 보통 되돌림 주는 게 여기, 여기까지 주잖아요. 여기까지 준단 말이야. 이 라인까지는 여기까지. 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왔어. 너무 짧게 내려온 거지. 그럼 얘가 이렇게 두고서 이렇게 가. 또 확 떨구겠지 이렇게.
음.
이럴 수 있겠죠. 쓰리 콤보로.
그럴 수 있지, 그치.
어, 쓰리 콤보로.
응, 응,
이게 이게 two combo로 two combo로 날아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직제가 주고서 이렇게 떨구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응, 응, 응. 충분히 가능하지, 그치.
충분히 가능하겠지. 그치? 어, 여기까지 준, 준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원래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내려와서 한 이 정도는 주겠다고 생각한 거잖아. 이 정도 최소. 원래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걸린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엑스파를 해갖고 여기서 수렴으로 만들 수 있다고 지금 예상이 되는 거지.
상승 파동에서는 바로 올라갔는데 하락 파동에서는 계속 이렇게 쭉 떨구더라고. 그런 하락 파동에서 지금 계속 떨구면서 올라가잖아.
응? 응.
그런 파동이 많이 나오던데? 지금 네가 얘기한 것처럼 쭉 떨면서 올라가고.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곱게 올리지 않지. 어, 맞아. 이거 그래서, 이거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걸 보통 흡수라고 하지.
이거 음,
응. 근데 이, 알고 보면은 이거는 흡수라기보다는 저거죠. 쓰리 콤보인 거지.
음, 음.
직제으로 나오는 거지.